이천이십사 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지금 시간이 이천이십사 년 자정을 지난 공육 분, 열두 시 공육 분입니다. 오늘 저는 여러분들과 함께 새해를 맞이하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의 도전을 함께 새기기를 원합니다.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나누고 싶은 것은 소명에 관련된 겁니다. 여러분의 삶과 시간이 나의 인생, 하나님의 부르심과 관계에 있다는 믿음을 가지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여러분들 앞에 펼쳐진 세상이 우리가 흔히 피하고 싶고 벗어나고 싶은 단순한 세속, 세상적인 삶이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로 고백되어지는 귀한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가정이 아름다운 것은요, 그 가정 안에 서로가 소중히 여기는 마음, 그리고 서로를 아끼고 사랑하는 마음이 흐르고 있을 때 가정이 아름다운 의미를 갖습니다. 세상이 아름다운 이유도 마찬가지로 여러분이 살아가는 모든 순간들, 만나는 사람들이 하나님이 내게 만나게 하시고 내게 붙여주신 축복의 관계라는 시각과 믿음 안에서 세상이 아름다울 수 있다는 것을 꼭 생각할 수 있어야 합니다. 소명을 가지고 살아갈 때 우리는 세상의 모든 관계들과 모든 환경 속에서 하나님의 특별한 계획과 부르심을 먼저 생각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삶이, 여러분의 시간이, 여러분의 관계가 하나님의 부르심과 관계에 있다는 믿음을 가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두 번째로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게 내 인생이 그 부르심 안에 있기 때문에 쓸모 있다는 사실을 곧 발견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역할이 미미하고 하는 것이 별것 없다고 생각할지 모르지만 여러분들은 존재하는 것만으로도 굉장히 큰 위로가 됩니다. 기쁨이 됩니다. 누군가에게 살아 숨쉬는 것만으로도 큰 위안이 될 수 있는 게 우리가 가지고 있는 존재 가치, 내 생명이 가지고 있는 가장 복된 것임을 꼭 알 수 있어야 합니다. 배우자나 아니면 상대방, 아니면 가까운 지인이나 친척이나 형제, 먼저 세상을 떠나보낸 슬픔을 가진 사람들에게 그 빈자리가 가지고 있는 특별한 아픔이 뭔지 아십니까? 함께 할 수 없다는 것 때문에 오는 겁니다. 오늘 저는 저녁에 가슴 아픈 부음을 접했습니다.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김영희 권사님, 오늘 오후에 두 시 사십오 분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았습니다. 요양원에 들어가신 이후로 몇 번 찾아뵈었는데도 면회가 좀처럼 잘 쉽게 허락이 되지 않아서 더 많이 뵙지 못한 것이 후회가 되었습니다. 그분이 우리가 곁에 있으면서 보낸 시간들이 많지는 않지만, 그러나 그분이 늘 앉았던 자리에 그 자리를 지키고 계시지 못한다는 마음의 안타까움이 늘 우리 가운데 있습니다. 삶에 대해 후회가 찾아오는 이유도 뭐냐면 그분이 살아계실 때, 함께 계실 때 더 잘하지 못한 것에 대한 아쉬움이 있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내가 비록 약하고 보잘것없어도 누군가의 보살핌과 사랑을 받을 수 있는 그런 위치에 있다는 것만으로도 우리의 생명은 충분히 가치가 있고 쓸모가 있다는 생각들을 항상 가져야 합니다. 구십이 넘으신 장로님들도 권사님들도 우리에게는 너무나 소중합니다. 그분이 그 자리에 보이지 않으면 겁이 나고 근심이 되고 염려가 됩니다. 오늘도 꼭 있어야 될 분이 교회에 나오지 않아서 제가 오늘 저녁에 예배 오기 전에 전화를 통화했습니다. 몸이 아프시다는 얘기를 들었는데 혹시 수술을 받아야 될지 모른다는 이야기를 들었는데 걱정이 되는 거예요. 제가 알지도 못하는 사이에 혹시 병원에 입원하신 것은 아닐까. 검사 결과가 너무나 그냥 힘든 결과가 나와서 낙심을 한 것은 아닐까 염려가 되었습니다. 그런데 목사님, 아닙니다. 괜찮습니다. 걱정하지 마세요 하는 이야기를 듣고 저도 모르게 원망이 섞인 소리가 나왔어요. 아이, 그러면 진작 연락을 좀 주시지요. 얼마나 걱정했는지 아십니까? 여러분은 모르시겠지만 예배 시간 내내 그 자리가 비어있는 것 때문에 그분이 아프시다는 얘기, 조직검사를 받았다는 얘기 때문에 제가 내내 그 설교하면서도 그 마음이 계속 신경이 쓰이는 겁니다. 내가 비록 다른 사람들에게 근심과 걱정거리가 되더라도 여러분, 존재하는 것은 하나님 앞에 축복입니다. 누군가에게 기도할 수 있는 기회를 주고 누군가에게 삶에 대한, 신앙에 대한 열정을 품게 할 수 있는 가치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중요한 겁니다. 항상 좋은 것에 최상의 컨디션, 자랑할 만한 위치에 있다는 것이 여러분의 존재의 의미는 아닙니다.
새해를 맞이하면서 여러분 어떤 모습으로 존재하던, 여러분들이 어떤 일을 당하던 그것은 누군가에게 굉장히 중요한 의미를 갖는다는 믿음을 가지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해달라고 할 수 있어야 돼요. 나의 연약함에 대해서 사람들의 관심과 기도를 요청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게 우리의 부르심입니다. 하나님이 나를 존재하게 하는 이유입니다. 그 자리가 비면 그것 때문에 생기는 공허함이라는 건 이루 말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 또 한 살을 먹어서 이제 구십오 세를 바라보는 장로님도 권사님도 여러분 나이 들고 기력이 없어서 쓸모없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존재하는 것만으로도 우리 교인들에게 줄 수 있는 여러분 충분한 격려가 있고 위로가 있다는 믿음을 가지시고 하나님이 나를 이곳에 부르셨고 이 자리를 내 자리 되게 하셔서 나를 쓸모있게 하셨다는 믿음을 꼭 가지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소명의식이라고 하는 것은 너무 거창한 것으로부터 시작되지 않습니다. 소명의식은 하나님이 나를 존재하게 하고 나에게 생명을 주셨다는 것 자체만으로 굉장히 중요한 의미를 가지고 그 자체가 소명입니다. 왜요? 하나님이 내게 생명을 주시고 내 생명을 가지고 부르심의 자리에 나를 있게 하신 것, 그게 소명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부르심이 있다. 하나님이 그래서 나를 쓸모 있게 하셨다. 이 두 가지를 묵상해야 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오늘 다시 한번 생각하셨으면 하는 것, 도전하고 싶은 것은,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 사람들을 내게 맡기시고 내게 붙여주셨다는 마음을 꼭 가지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관계하면서 어렵지 않습니까? 유독 나의 삶에 많은 스트레스 요인이 되는 관계들도 있습니다. 그럴 때 여러분들이 생각해야 될 한 가지 태도는, 그래서 하나님이 나로 이 사람들을 위해서 기도하게 하시려고 옆에 붙여주셨다는 믿음을 가지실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리스도인이라면 이 마음이 필요합니다. 하나님이 이 땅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신 이유가 뭔지 아십니까? 그는 본질적으로 우리가 죄인이기 때문에 그래요. 우리가 형편없이 의지박약하고, 그리고 우리가 형편없이 나약하고, 우리가 마음먹은 것은 제대로 지킬 수도 없을 만큼 여러분 연약한 사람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신 겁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믿음을 주신 이유가 뭔지 아십니까?
그런 우리에게 하나님이 격려하시고 씨 뿌셔서 믿음을 주신 겁니다. 우리 옆 사람 손을 한번 잡아보세요. 따라해 보세요. 당신은, 당신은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소중한 사람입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관계라는 것은요, 단순히 스트레스 요인만이 아니에요. 저는 문명화된 시대, 이천이십삼 년에서 이천이십사 년으로 넘어가는 이 시대의 흐름 속에서 우리가 자꾸 우리가 제일 아파해야 될 사실이 있다면 그것은 관계를 우리가 이전처럼 아름답게만 볼 수 없게 되는 그런 황무지와 같은 세대로 자꾸 그곳으로 몰려가는 것 같은 그런 아픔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람과 사람 사이에 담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그 관계를 축복이라고 여기지 않습니다. 단순하게 주고받는 것 안에서 내게 유익이 되는 것과 유익이 되지 않는 것을 구별하려고 하는 아픔을, 그러한 것 안에서 관계를 추구하려고 하는 사람들의 그런 일반적인 경향에 대한 안타까움이 있습니다. 얼마 전에 병실에서 인생의 마지막 길을 가시는 그런 아버지를 위해서 기도해달라고 저한테 요청하신 집사님 그 병실을 방문해서 그 아버지를 위해서 세례를 베풀었던 기억이 있습니다. 지금은 그분이 세상을 떠나셨어요. 지난 월요일 날 장례를 마치셨습니다. 의식이 제대로 없는 분, 거칠게 숨을 몰아쉬고 있는 그 아버지 곁을 지키고 있는 딸의 마음이 어떨까? 정말 너무 힘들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연신 눈물을 흘리시는 거예요. 얼마나 그 딸을 깊이 사랑하시고 그 딸을 위해서 많은 애정을 보여주셨는지 가늠해 볼 수 있었더라고요. 그 집사님이 저에게 요청한 것이 뭐냐면 세례를 베풀어 달라는 것. 아버지의 마지막 길이 조금이라도 정신이 온전하실 때 예수를 믿게 하고 싶다는 겁니다. 그 마음이 여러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마음입니다. 사람들은 포기하고 의사도 포기했지만 그 절박한 순간에도 사랑하는 마음이 있으면 그 영혼의 깊은 것을 헤아리고 그 다음을 위해서 우리가 줄 수 있는 것이 무엇인가를 깊이 고민하게 하고 내가 할 수 있는 최선의 것들을 하나님에게서 찾으려고 하고 하나님에게서 희망을 발견하고 그것을 위해서 기도할 수 있는 마음을 하나님은 우리에게 축복으로 주셨다는 믿음을 가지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좋은 관계를 그 너무 희망하지 마세요. 하나님 여러분들에게 쓸모있게 하시려고 아주 절망적인 관계 속에서, 그리고 최악의 관계 속에서도 여러분에게 희망이 되게 여러분을 부르셨다는 믿음을 꼭 가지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가 좀 달라졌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내게 좋은 것을, 아름다운 나를, 건강을 달라고 기도하지 마시고 이천이십사 년은 여러분의 부르심의 소명에 대해서 깊이 생각하시고, 하나님이 내게 있게 하신 자리, 나로 속하게 하신 관계, 그곳에서 하나님이 나를 얼마나 어떤 모습으로 쓸모가 있게 하실지를 묵상하시고, 여러분들이 거기에서 줄 수 있는 것이 있습니다. 할 수 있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을 필요하는 사람에게 여러분 좀 더 이전보다 더 많이 공급하고, 억지로 말고 이제는 마음 깊은 곳에서 우러나는 진심으로 상대방이 그 마음을 헤아리고 알고 그래서 진심으로 고마워할 수 있을 만큼 따뜻한 사랑과 위로와 격려를 보내줄 수 있는 소명을 감당하는 한 해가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그 사람에게 꼭 필요한 사람이 되세요. 여러분들이 목회자에게 꼭 필요한 사람이 되어주세요. 여러분들에게 저도 격려가 되어주고 꼭 필요한 사람이 될 수 있는 사명을 가지고 열심을 내려고 합니다. 아주 작은 것들이 목회자를 감동하게 하고 격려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힘들고 어려워도 여러분이 있어야 할 자리를 잘 지키는 것만으로도 제가 목회의 보람을 느끼고 하나님 앞에 열심을 다할 수 있는 위대한 격려가 될 수 있습니다. 나가면서 목사님 은혜 받았어요. 따뜻한 미소, 눈길 한번 주는 것만으로도 제가 설교하느라고 고뇌하고 기도하면서 준비했던 그 힘든 시간들이 충분히 위로를 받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작은 제스처, 손짓, 몸짓, 눈빛, 이것으로 줄 수 있는, 이것으로 세울 수 있는 하나님의 나라의 풍성함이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우리는 이 땅을, 죄 많은 이 세상을 하나님의 나라로 여기고 천국으로 여기며 살아갈 수 있는 특별한 축복을 누리며 살아갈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은 여러분들에게 그런 의미에서 소망이 넘치는 한 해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지옥 같은 한 해, 끔찍한 한 해를 살았다면 이천이십사 년은 소명의식을 가지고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기쁨, 천국의 아름다움이 있는 세속 세상을 살아가는 마음의 변화, 태도의 변화, 신앙의 변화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교회, 가족 같은 교회, 아기가 태어나고 젊은 사람들이 만나 사랑하고 아름다운 인연을 맺어가고 가족의 관계를 만들어가고 그 아이들이 태어나고 그 아이들이 여러분들의 따뜻한 보호와 기도와 사랑 안에서 여러분들이 건네는 관심 안에서 자랄 수 있는 교회. 그 교회는 여러분들의 마음 속에서, 여러분들의 사랑 속에서, 관심 속에서 만들어질 수 있는 하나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나라, 그 아름다움이라는 것을 꼭 마음에 새기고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교회 안에서 신앙 공동체를 이루는 즐거움과 기쁨이 있기를 바라고, 이 즐거움과 기쁨이 여러분의 가정 안에서 발견되고 여러분의 직장 안에서 발견되고 여러분들의 속한 모든 공동체 안에서 발견되는 놀라운 축복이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나의 부르심은 소명입니다. 소명이 내게 있기 때문에 나는 쓸모있고 내가 할 일은 분명하고 가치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래서 여러분들은 내게 필요한 사람들에게 하나님이 보내시고 붙여주시고 그 사람들과 관계 안에 있게 하셨다는 이 믿음을 가지고 새해에는 소명을 이루는 한 해, 하나님 나라의 기쁨을 함께 누리는 복된 한 해의 삶을 살아가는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